마케팅적인 기본적인 개념들을 설명을 온라인상에서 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이건 기본 back to the basic이잖아요.
네.
베이직과 스킬이랑 싸우는 것 같아. 요새 이제 교육을 하시는 분들은 skillful 하잖아요.
어,
엄청 막 상위 노출 비법 알려드립니다. 나 이렇게 매출을 냈습니다.
맞아요.
사실 저는 그렇게 바라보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 <laughs> 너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건데 왜 저거를 그렇게 어필을 하지?
음,
그리고 최대 매출. 저는 항상 얘기하는 게 우리는 사업을 하니까 알잖아요.
네.
매출이 중요한가요? 아니면 영업이익이 중요한가?
영업이익이죠, 무조건.
영업이익이 제일 중요한데 그 사람들은 어떤 지표로 자꾸 얘기를 하죠?
매출.
그러니까 <laughs> 매출은 사실 광고 이빠이 때리면 매출 무조건 올라가고 그들이 말하는 그 매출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저는 지표라고 생각을 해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근데 진짜 얼마나 남겼는가, 그리고 그 사람이 얼마나 모았는가가 정말 중요한데 그거는 말을 안 하는데도 사람들은 현혹이 돼서 교육을 막 들으러 가는데 저는 완전 베이직이잖아요.
네.
베이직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메리트를 못 느끼는 것 같아. 매출 말고 진짜로 교육생들한테는 영업이익이 중요한데, 그리고 광고비를 줄이는 게 더 중요한데, 그리고 당연히 매출은 올리는 거고 그 다음에 지출은 줄이고 이 지출에 광고비도 포함이 돼 있을 거고, 이런 것들을 막 저는 이제 영업이익을 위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는 더 재미를 못 느끼는 것 같아요.
네.
자극적인 맛이 없다 보니까 그건 너무 당연한 거고 우린 더 성장해야 돼요라고 자꾸 얘기를 하니까 더 사람들이 메리트를 못 느끼지 않을까.
음, 살짝 맛을 한번 보여주고 다시 베이직 교육을 하는 것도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새 릴스에 상위 노출하는 법 <laughs> 다 오픈을 해버리잖아요.
네. 혹하잖아요. 네, 그렇죠.
유료 강의를 하시는 분들이 돈을 받고 알려주는 것들을 저는 그냥 지금 무료 세미나랑 릴스에서 그냥 다 오픈을 해버리잖아요.
나눠주고 있고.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모으기를 한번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하지만 그래도 베이직이 가장 중요하다.
음,
저는
맞습니다.
그 AR에 대해서 아냐 모르냐가 진짜 큰 능력치인데 이거를 몰라 사람들이.
맞습니다. 어려워하죠, 많이.
어려워하는 것도 어려워하는 건데 왜 이렇게 공감을 못할까요?
중요성. 아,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거를 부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저한테 이제 배웠고 그걸 이제 적용까지 해본 사람으로서 어떤 사람한테 추천한다.
자기가 이제 실력은 좋고 결과물도 좋은데 어떻게 하면은 옆집 그리고 이런 가까운 사람들한테 알릴 수 있을까? 왜냐면 저는 항상 그런 말을 하거든요. 본인의 실력이 좋다 이런 트레이너들한테, 예를 들어 직원들한테 항상 이런 말을 하거든요. 너가 아무리 실력이 좋아도 너 옆집 사는 사람은 너 실력 좋은 거 모른다. 항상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게 진짜 어떻게 보면 팩트거든요, 사실. 그래서 계속 홍보를 해야 되고 계속 아, 우리 여기 잘한다, 우리 여기 좋다, 이걸 계속 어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좋고 잘한다고 하면은 이렇게 외부 상위 노출하고 이런 홍보에 대해서는 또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만 매출력이 올라갈 수 있다.
그러면은 정리를 좀 해보자면 성과 같은 경우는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지 못하면 성과로 인정을 받지 못한다.
네, 당연하죠.
마지막으로 예전에 저한테 카톡으로 막 남겨주셨던 거 중에 하나가 제가 인상이 남는 게 있는데, 그 적용을 하고 나서 한번 매출이 역대급으로 찍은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얘기를 한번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교육을 받고 나서 어떻게 보면은 오픈을 했던 센터였기 때문에 더 빠르게 노출을 시킬 수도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던 매출이라고 하면은 평균 매출보다 조금 더 높게 잡는데 이거보다 더 높게 나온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는 이제 유입을 어떻게 하셨는지까지 checking을 하면서 파악을 했다가 보니까 보통 분류가 두 가지, 하나는 이제 온라인으로 그냥 검색해서 왔다, 하나는 우리 홍보물을 보고 온라인을 검색해서 왔다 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같은 경우에 봤을 때 매출 전환력이나 알려지는 속도도 되게 빨랐고, 그렇게 한번 상위 노출로서 어느 정도 유입이 조금 많이 됐을 때 그 이후에는 어떻게 보면 온라인으로도 계속 홍보를 하고 있고 관리를 하고 있어도 어떻게 보면 R이 조금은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했을 때 BR이라고 하는 이제 지인 소개도 같이 많이 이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 말은 어떻게 보면 안에서 이렇게 회원님들이 많이 순환이 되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처음에는 외부에 알려지면서 매출 전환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실제로 매출도 한 150% 이상 오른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런 세세한 내용 말고 그 달에 이제 매출 그냥 총 금액이랑 워크인 분류를 아마 꼼꼼하게 잘 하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온라인 부분이랑 총 매출 그것만 혹시 인정이 가능하신지.
네. 네. 네네네. 필요하시면은 가능은 하지만 굳이 그렇게까지 하면서 알려드려야 될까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왜냐면 이걸 보고 못 믿는 사람이 있을 거니까.
네네. 그래프로 준비해서 한번 인증해 보겠습니다.
마케팅 전반적으로 센터 매출 마케팅이라기보다 진짜 마케팅에 대한 개념을 먼저 알려줬고 본질에 대해서 먼저 알려줬잖아요.
그쵸.
그리고 나서 적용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막 여러 센터들에 적용을 해보셨잖아요. 하면서 바뀐 점이 혹시 있을까요? 마케팅을 적용하지 못했을 때의 홍보 그런 활동, 그리고 배우고 나서의 이제 마케팅 활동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써 이제.
바뀌었습니다. 바뀌었습니다. 홍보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오프라인 홍보도 그렇고 온라인 홍보도 그렇고 말씀해준 것처럼 타겟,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관심을 갖고 그리고 욕구, 어떤 사람들이 어떤 것을 했을 때 좀 더 와닿을지, 전체적으로 말했을 때 매출로서의 전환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전환될지를 생각을 하면서 홍보물 제작이나 이런 것까지도 더 많이 신경을 좀 썼던 것 같습니다. 색감, 문구, 그리고 만약에 진짜 프로모션을 해야 될 때가 있으면 정말 강조를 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계속 신경을 좀 쓰면서 운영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말은 그전에는 그런 강조되는 포인트나 이런 것들을 모르고 그냥 진행을 하셨다.
그쵸. 전에는 무분별하게 했다면 이제는 왜 이렇게 했는지 설명을 좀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은 포인트인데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why에 대한 부분. 왜 이렇게 들어가야 되고 왜 이런 문구를 써야 되고 해야 되는 게 명확하게 설명이 가능하다는 거죠.
아, 그쵸. 네. 네.
대부분의 마케팅을 하시는 분들한테 휘황찬란하게 딱 만들어줘요. 그러면은 이 문구들은 왜 이렇게 적용이 됐었을까? 를 물어보면 설명을 제대로 할 줄 아는 사람이 없어요.
거의 그렇죠.
그냥 거의
요즘 트렌드예요. 이게 좋아요. 이런 답변들.
그러니까 이게 좋아요.
네.
그러니까 왜요? 라고 하면은 좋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이런 마케팅적인 기본적인 것부터 알려주기 때문에 왜, 그리고 언제, 어떻게, 어떤 사람한테 적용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부분을 좀 많이 명확하게 알려주는 것 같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임기수 선생님한테 교육을 듣고 나서는 저도 누군가한테 설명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해본 적도 있고 사실은. 근데 설명을 했을 때도 왜, 항상 왜 이건 이렇게 해야 되는지, 왜 이거는 어떤 식으로 이렇게 적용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 설명을 좀 명확하게 해줄 수 있더라고요, 보면은. 그러면 듣는 사람도 이해가 되게 잘 된다고 사실은 표현을 해요. 구체적인 걸 더 많이 알려주셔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업을 못 하나 봐요. 왜냐면 이거를 경험을 해봐야 되거든.
아,
그러니까 이 개념을 처음에, 그러니까 이게 온라인상으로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네.
그러니까 이 리소스가 정말, 그러니까 리소스를 떠나서 마케팅적인 기본적인 개념들을 설명을 온라인상에서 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이건 기본 back to the basic이잖아요.
네.
베이직과 스킬이랑 싸우는 것 같아. 요새 이제 교육을 하시는 분들은 skillful 하잖아요. 엄청 막 상위 노출 비법 알려드립니다. 나 이렇게 매출을 냈습니다.
맞아요.
사실 저는 그렇게 바라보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 <laughs> 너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건데 왜 저거를 그렇게 어필을 하지? 그리고 최대 매출. 저는 항상 얘기하는 게 우리는 사업을 하니까 알잖아요.
네.
매출이 중요한가요? 아니면 영업이익이 중요한가?
영업이익이죠, 무조건.
영업이익이 제일 중요한데 그 사람들은 어떤 지표로 자꾸 얘기를 하죠?
매출.
그러니까 <laughs> 매출은 사실 광고 이빠이 때리면 매출 무조건 올라가고 그들이 말하는 그 매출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저는 지표라고 생각을 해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근데 진짜 얼마나 남겼는가, 그리고 그 사람이 얼마나 모았는가가 정말 중요한데 그거는 말을 안 하는데도 사람들은 현혹이 돼서 교육을 막 들으러 가는데 저는 완전 베이직이잖아요.
네.
베이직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메리트를 못 느끼는 것 같아요. 매출 말고 진짜로 교육생들한테는 영업이익이 중요한데, 그리고 광고비를 줄이는 게 더 중요한데, 그리고 당연히 매출은 올리는 거고 그 다음에 지출은 줄이고 이 지출에 광고비도 포함이 돼 있을 거고, 이런 것들을 막 저는 이제 영업이익을 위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는 더 재미를 못 느끼는 것 같아요.
네.
자극적인 맛이 없다 보니까 그건 너무 당연한 거고 우린 더 성장해야 돼요 라고 자꾸 얘기를 하니까 더 사람들이 메리트를 못 느끼지 않을까.
살짝 맛을 한번 보여주고 다시 베이직 교육을 하는 것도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새 릴스에 상위 노출하는 법 다 오픈을 해버리잖아요.
네. 혹하잖아요. 네, 그렇죠.
유료 강의를 하시는 분들이 돈을 받고 알려주는 것들을 저는 그냥 지금 무료 세미나랑 릴스에서 그냥 다 오픈을 해버리잖아요.
나눠주고 있고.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모으기를 한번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하지만 그래도 베이직이 가장 중요하다 저는.
맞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컨설팅을 지금 이제 인터뷰를 하시는 분들한테 동민 선생님께서는 센터 매출 향상에 대해서 저의 교육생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퍼스널 브랜딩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한번 쫙 이런 식으로 짜주고 나면은 유료 강의는 언제 해요?
네.
<laughs> 더 배우고 싶어요.
아,
왜냐하면 배우셔서 아시다시피 한 번으로 이걸 배울 수가 없어요.
어렵죠.
그러니까 한 번에 타깃 욕구 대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하면은 사고의 확장은 돼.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는데 집에 돌아가서 인기 선생님한테 배운 걸로 이제 적용해봐야지 못해요.
맞아요. 이게 그 알려주신 그건 암기는 할 수 있어도 이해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계속 적용을 시켜보고 이해를 하고 적용을 시켜보고 이해하고 계속 이렇게 좀 돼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센터 광고 대행도 사실상 제가 이제 동민 선생님한테 뭐라고 했냐면은, 광고 대행을 처음에 제가 맡겨달라라고 얘기를 했나요?
네.
아니면 그냥 배우고 직접 하셔라 라고 했나요?
직접 하라고 했습니다. 맡기고 싶대도 안 받아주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막상 실행을 해보면 할만하다. 그리고 광고 대행을 맡기기 시작하면 그러니까 지출은 이제 끝도 없으니까 사실은 광고 대행을 계속 쓰면 쓸수록 돈이잖아요. 근데 그만큼 이제 전환을 시키면 더 좋은 거긴 한데 막상 근데 교육을 배워서 직접 해보니까 훨씬 더 설득력도 어떻게 보면 광고 대행을 하는 것보다 현장에 있기 때문에 더 많이 할 수도 있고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가장 베스트는 일단 직접 배우고 나서 직접 해보시는 거예요.
네. 네.
왜냐면 아까 인터뷰하기 전에 우리 이제 광고 대행을 이제 시작했어.
네.
견적서를 한번 보여줬잖아요.
네.
했을 때 비용이 동민 선생님께서 보셨을 때는 그래도 합리적인 가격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영업 전화들 있잖아요.
맞아요. 봤을 땐
1년에 120만 원 내면은 뭐 이렇게 해드립니다.
몇십만 원.
뭐 월 10만 원 하면은 다 해줘요.
네, 그쵸.
블로그 플래시 다 해줘요. 하는데 저희는 센터 블로그만 해도 한 달에 150만 원을 받아버리니까 사람들이 느꼈을 때는 여기 너무 비싸, 말도 안 되는 가격이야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애초에 처음에 그냥 그 설득하는 게 경험을 해보지 못하면 모릅니다.
네. 음.
그래서 그냥 직접 해보셔라 라고 했던 거고, 근데 동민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아까 센터 블로그 피드백을 딱 해줬을 때 너무 잘하고 계셨고, 근데 대부분의 센터 대표님들은 알겠으니까 너가 그냥 맡아서 해줘.
아,
그러니까 개념을 아니까 더 신뢰가 가는 거죠. 그래서 시간과 에너지 뺏기기 싫으니까 그냥 맡아서 해줘 라는 대표님들이 대부분이었어요.
맡아줘.
그래서 만약에 광고 대행을 이제 오픈을 했으니까 고객사들을 이제 받을 텐데 어떤 분들이 좀 하셨으면 좋겠냐면, 저한테 일단 그 개념적인 거를 배우고 나서 직접 해보실지 아니면 광고 대행을 맡길지 그냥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광고 대행을 처음부터 딱 해버리면은 비용이 처음에 너무 비싸다 보니까, 근데 그 사람들이 느꼈을 때 비싼 거지 저는 비싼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비싼 게 아니다. 제가 봐도요.
근데 영업 전화에 너무 혹해버리니까는 이게 광고 대행이란 가격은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것 같아요.
혹해버리고.
그래서 이거를 여기서 이 정도 가격입니다 라고 설득하기가 귀찮으니 직접 해보시고 그 다음에 효과가 없으면 그때 그냥 맡기시든지 아니면 배워보세요 라고 하는 편입니다.
음. 광고대 저도 연락을 진짜 많이 받았죠, 사실. 금액이 진짜 선이 좀 나뉘잖아요. 정말 저렴한데 어차피 신청을 해도 원하는 만큼의 결과가 무조건 안 나올 거고, 그만큼 결과가 보인다 하면 이 업체가 이 금액을 부르지 않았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블로그나 이런 광고 대행에서 싼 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확실히 값어치 충분히 잘 해주시지 않습니까?
근데 딱 한 가지 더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광고 대행사가 비싸다고 한들 저는 딱 그거는 분류를 했으면 좋겠어요. 본인 센터에만 적용을 잘 한 사람인지 아니면 여러 센터에 다 적용을 시킬 수 있는 사람인지. 그러니까 본인 센터만 효과를 잘 내놓고 홍보를 하는 분들이 많단 말이죠.
네.
저 이렇게 됐어요. 플레이어로서 잘하는 사람과 감독으로서 잘하는 사람은 다르다고 생각을 하는데, 플레이어로서 잘하는 사람들이 요새 나 이제 이렇게 했었으니까 교육을 할 거야. 야, 너희들 나처럼 될 수 있어 라고 대부분 한단 말이죠.
오, 네.
근데 교육생들의 성과를 지켜보면,
상승되는 확률 적다.
그리고 그냥 워크인 한두 개 늘어난 거 가지고 늘어났습니다, 후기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확인 사기 이런 게 많다.
그쵸, 뭐 그런 건데, 그래서 진짜로 유의미한 거를 하려면 ROAS를 측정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매출 빼기 광고비 그걸 해가지고 효율이 더 많이 나왔다 라고 하면 시간과 에너지도 세이브한 거고 돈도 더 많이 번 거니까 안 할 이유는 없는데, 근데 그거를 따져봤을 때 마이너스다, 안 하는 게 맞죠.
그렇죠. 네. 그쵸. 오히려 안 쓰고 그냥 있는 게 낫죠.
네. 그래서 센터라서 저는 진짜 다행이었던 게, 평수가 좀 있는 센터면 회원권으로도 많이 받을 수도 있고, 그리고 저는 이제 광고 대행을 하는 게 워크인 유입을 많이 시켜주는 거에서 끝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맞아요. 네.
그 안에서의 설득은 센터의 역할이고, 그렇게 많이 물어다 줘도 이걸 소화시킬 수 있는 인력이 되는가.
맞죠.
그래서 인력이 되는 곳이면은 광고 대행비 이거는 정말 저렴한 건데, PT샵, 1인 샵 이런 경우에는 저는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해요.
어,
왜냐면 광고 대행비보다 혼자 소화할 수 있는 양이 너무 적으니까 절대 ROAS가 안 나옵니다.
네.
그래서 1대1로만 하시는 분, 아니면 PT샵 뭐 80평대로 해가지고 PT샵으로 운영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그 항목들이 여러 개가 있으니까 요것만 한번 해보세요 하거나 아니면 하지 마세요 라고 합니다. 보시는 분들도 그냥 다짜고짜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은데 보다도 전략적으로 냉정하게 평가를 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맞는 것 같아요. PT샵이 이렇게 진행하기엔 이 정도 막 소환해내거나 막 이런 건 솔직히 힘들고, 그런 분들은 퍼스널 브랜딩 이쪽으로 좀 해서 자기 자신의 좀 가치를 올리는 게 더 효율적이고 이득이지 않을까.
이제 뭐 좀 어떻다 소감은 한 번도 제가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긴 하네요.
아직 끝이 아니라고 생각하기에 항상 배울 거는 열려있고 배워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지금까지 이제 중간 소감으로 말씀드리면은 우선은 첫 번째로 가장 큰 거는 아, 그래도 이렇게 전문적으로 배우길 잘했다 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고, 사실 어떻게 보면 오랫동안 배워오면서 계속 적응을 지금도 해나가고 있는 단계고 배우다 보니까 자신감은 진짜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주변에 어떤 센터가 있건 어떤 센터 홍보를 하건 그 센터가 정말 돈을 많이 써서 홍보를 막 한다 라고 하면 그거만큼 이상의 자체적으로도 홍보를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자신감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오, 제가 항상 시장 분석할 때 레드오션이 너무 좋다라고 저는 얘기를 하잖아요.
<laughs> 아, 기억이 나요.
브랜드 런칭을 할 때도, 네.
네.
그러면 대부분의 반응들이 레드오션인데 경쟁이 너무 심한데 왜 그렇게 해요?
그쵸.
하면은, 근데 저희는 이제 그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알잖아요.
네.
돈이 너무 많이 돌고 있구나.
<laughs> 네.
1위가 아니더라도 2위, 3위만 해도 그거는 내 돈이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이유는 실력이 있다. 우리가 그만큼 올라갈 수 있어라는 이제 자신감이 붙는다고 생각을 해요. 마케팅이라는 거가 용어가 의미가 너무 변질돼서 좀 그렇지, 진짜 우리의 본질에 대해서 정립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 이걸 가치를 더해주고 그거를 어떻게 어필할 것인가에 대해서를 정립을 하는 게 마케팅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너무 좋은데요, 소감이. 제가 맨날 항상 얘기를 하는 그런 가치관이랑 비슷해진 것 같아가지고 조금.
<laughs>
근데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제발 다른 사업들 확장 좀 하지 마라. <laughs> 그러니까 이거를 배워서 다른 걸로 확장하는 건 너무 좋은데, 항상 얘기하잖아요.
알겠습니다. 네.
제일 잘할 수 있는 거에서 파생돼야 된다고. 근데 그 외적으로 어제 이제 밤에 말씀하셨던 그런 부분들은 지양을 했으면 좋겠다. 진짜 큰 거 던질 수가 있어가지고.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토크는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시죠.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부분의 이제 실수하는 게 퍼스널 브랜딩을 하시는 분들 혹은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으신 분들 혹은 공구로 수익을 내고 싶은 분들은 캐릭터를 아까 설정을 하고 좋아하는 거 잘하는 거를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단가 혹은 이제 수익률을 보고 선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음,
그래서 대부분 건강기능식품 쪽이 이제 수익 구조가 대부분 30%에서 40% 정도를 이제 수수료를 주거든요.
음, 네.
마진율이 좀 높다 보니까 그거를 많이 선택을 하시는데, 근데 본인의 캐릭터와 맞지 않는 제품을 하면은 사실상 전환이 굉장히 안 돼요.